부정선거에 대해 자세히 아시나요?
네, 좀 알고 있어요.
사전투표에서 부정행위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투표용지의 이동과 보관이 철저하게 관리되지 않으면 조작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안과 감시 체계를 강화하면 부정행위 가능성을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거 시스템이 잘 운영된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개선이 필요하다고 느끼시나요?
선거 시스템이 잘 운영되고 있다고 느끼지만 투명성과 보안을 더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정선거에 대해 자세히 아시나요?
아니요, 정확히는 잘 모릅니다.
부정선거와 관련된 뉴스나 사례를 본 적이 있나요?
뉴스에서는 조금 본 것 같습니다.
부정선거가 문제가 되는 이유나 영향을 설명해 드리면 도움이 될까요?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1960년 3월 15일 제4대 대통령 선거와 제5대 부통령 선거에서 이승만 정권과 자유당이 내무부와 정치깡패를 동원해 이기봉 부통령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한 대규모 부정선거를 저질렀습니다. 주요 방식은 투표함에 이기봉 표로 미리 채우는 사흘 사전투표와 특정 후보에게 유리하게 바꿔치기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말도 안 되는 투표율이 나와 이런 부정선거에 분노한 국민들은 마산에서 시위를 시작하였고 이는 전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결국 시민들의 저항이 4.19 혁명으로 이어져 이승만은 하야 성명을 발표했고 자유당 정권이 붕괴되었습니다.
베네수엘라 대선에서 투표 지연, 수기 집계 등으로 부정선거 의혹이 제기되었고 출구조사와 실제 결과의 큰 차이로 의심이 커졌습니다. 반정부 시위가 격화되며 미성년자를 포함한 16명이 사망했고 정부는 이를 쿠데타로 규정하여 시위 참여자 750여 명을 구금했습니다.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한 중남미 7개국 외교관을 추방하자 국제사회가 규탄했고 미국은 선거의 투명한 정보 공개를 요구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주재 한국 대사관은 교민들에게 외출 자제를 권고했습니다. 이번 사전선거에서 사전투표율이 31.28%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21대 총선부터 제기된 봉인지 훼손 및 불량 투표지 논란에도 선관위가 사전투표를 강행해 의혹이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사전투표에서 민주당 득표율이 당일 투표보다 훨씬 높아 조작 의혹이 본격적으로 제기되었습니다. 선거 며칠 뒤부터 이상하다라는 당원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은 분명 자유통일당을 찍었는데 거주지 선거관리위원회 발표를 확인해보니 지역에서 아무도 자유통일당을 찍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주장은 전국 곳곳에서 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